안녕하세요.
안녕.
자, 오늘은 별 스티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가린 거 맞아, 얘. 그 달락하는 거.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이어리 붙일 거예요. 여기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먼저 스티커를 핀으로 떼볼게요. 어떤 거 하지? 이번엔 나 하트 모양. 유니콘 예쁘다.
엄마,
와.
이것 좀 해줘.
자, 여기 스티커가 있는데요.
보여줄까? 치카치카 하는 거 한번 보여줄까?
뭐 왜 하는 건데?
이게 예쁠 것 같네요.
이 띄우는 거야?
아니, 나 그거 위에 있잖아.
라온아, 라온이 하는 거 한번 봐줘야지. 네 유튜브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알겠어. 이거 이쪽 아니야.
라온이 하게 해줘.
이거 어딨어? 이거 하트 모양 어딨어? 이거 하트 모양. 좋아. 자, 이렇게 넣은 다음에 보석 모양 있는 거 줘봐. 네. 라온이가 아예 만지기를 못해가지고 조금 도와줬어요. 아까 하던 거 해볼게요.
어쩔 TV 저쩔 TV 킁킁킁.
유튜브에 다 나간다. 네.
라온아, 우리 하마 양치 양치 해보자. 치카치카. 이건 언니 하라고 놔두고.
비닐을
난 주워주고 있는 거잖아.
알았지? 여기 넣어. 이렇게.
떼야 되는데, 아까 그 유니콘 말고 딴 거 하려고요. 하고 끈적거리는데 너무. 자, 이렇게 스티커를 떼고요. 자, 엄마, 하트 그거 뺐어? 안 뺐네. 좀 빼줘. 나도 쓸 거라 가지고. 하트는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이 이쪽으로 가도록 넣어주시고요.
아휴.
스티커는 하트 모양 여기에 앞으로 오도록
라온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놔줍니다.
그거?
응, 이걸로
그런 다음에
내가 알려줄까?
치료도 해주고
요 예쁜 보석 보관함에
내가
치카치카도 해주자.
스티커를
알려줄까?
응.
넣어주고요.
여기 구멍 있지?
예, 꾹 넣어주고
응.
여기에 꽂고,
이 보석도 꾹 넣어주고요.
여기 구멍 있지? 여기에 꽂.
돌려줍니다. 나왔나? 나왔네요. 자, 짜자잔!
그것도 세금을 없애주는 거야.
이렇게 예쁜 보석가 나왔습니다. 이 하트 보석도 다이어리에
우와, 이거 저울이네, 저울.
치카, 포카, 치카, 포카.
예쁘게 붙여줍니다.
치카, 포카, 치카, 포카.
오.
치카, 포카, 치카, 포카.
네, 이렇게 예쁘게 된 스티커를 이렇게 면이 있습니다.
세군아, 없어져라! 치카, 포카, 치카, 포카.
종이를 떼어내야지 이런 면이 나와요. 네, 예쁘게 반짝반짝.
치카, 포카, 치카, 포카.
오, 해봐! 라온아!
라온이 낚시 노래하고 있네?
치카, 포카, 치카, 포카.
네, 지금 앞에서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치카, 포카, 치카,
네, 그러면은
봐봐, 이걸로 잡는
포카.
또 딴 걸 해볼까?
거야, 라온아, 봐봐. 그래서
이번엔 뭘 해보지?
잡아, 잡아, 잡아.
잡았다! <laughs> 넣고.
뭘로 하지?
엄마 많이 봐봐.
아, 이거 고양이별 귀엽다.
치카 포카 치카 포카 포카 포카.
잡았다! 오.
어디 있지?
치카 포카 치카 포카.
잠시만. 잠시만. 여기.
위.
아, 이걸로 찍어줍니다.
위 아니 위 아니.
<laughs>
좀 힘을 줘가지고 찍으면 이렇게 나와요.
깨끗하지. 우물물 태.
아까 한 것처럼 많이 만들어
우와.
엄마 이거 봐봐.
볼게요.
이.
별 모양도 이렇게
엄마 똑같.
어.
똑같이
벌레 없어?
응, 봐봐.
살짝 살짝 손을 조금 대요. 앞면이 끈적끈적거려야 돼요. 아, 이렇게 하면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 음식을 여기다 올리는 거야.
이렇게 하고
먹었지? 또 이빨이 아프대!
여기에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왜냐면 그러면은 여기에
그래서 이빨이 여기에 썩었구나.
이 보석이 안 붙어가지고 안 돼요. 이게 별 모양? 이건 아니고 이게 다이아몬드? 하트가 어딨지? 내가 안 뺐나? 안 뺐네. 빼주고, 자,
치카 포카 치카 포카 치카 포카 치카 포카 치카 포카 치카 포카 치카 포카.
여기 안에 있는 넣어둔 보석을 스티커 모양 똑같은 모양으로 빼줍니다. 아, 별 모양을 떼야지? 별 모양으로 해야 되는데 하트를 왜 뜯고
엄마 이거 좀
응.
있어?
나온 거 같잖아?
잠시만.
응.
별 모양을 이렇게 아까 한 거대로 여기가 이쪽으로 오도록 하고요. 야! 덮고 이걸 아까 한 방식대로 넣어줍니다. 오, 떨어뜨렸다. 근데 별 하나만 떨어뜨렸어. 자, 아, 이거 안 뗐네. 이쪽에 이 스티커를 넣어줍니다. 짝짝. 빠져라, 빠져라. 이쪽에 스티커를 똑같이, 이렇게 맞는데? 이렇게인가? 어? 거꾸로 붙였잖아? 이것도? 나왔다. 아, 이런, 실패인데, 이거? 네, 실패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두는 방식도 있나? 두는 방식이 있나?
다원이 수박 줄까? 응.
왠지 안 됐을 것 같아.
으쌰.
뭐야, 안 나와 이거? 잠시만. 다시요. 잠시만. 되어 있는데 이거? 잠시만. 네, 이상하게 됐어요. 제가 수습을 해볼게요. 이 메이커가 없어도 손으로 이렇게 붙여주면 짜자잔! 네. 이런 보석 모양의 유리 조각 같은 걸로 만들어가지고 스티커 같은 거 별 모양으로 잘라 그 모양으로 그 거랑 모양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되겠네요. 유리 조각 같은 걸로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잘라내가지고. 네, 그럼 이제 이건 손으로 만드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장에도 이거 하나 뚝 해주고요. 아, 네. 뭐 좀 써볼게요. 2022년 1022 5월 오늘 무슨 요일이야? 저기요!
응.
오늘 무슨 몇 일이에요?
5월 5일.
5월 5일? 5일 1
자, 다원이.
월 쓰고요. 그리고 또 밑에 오늘은 손풍을 봤습니다. 5 1 은 소 풍 을 받다. 네, 이런 식으로 써주면 예쁠 것 같아요. 안녕, 뿌이. 몇 분짜리야? 8분 적다.